배합 목장은 팰월드에서 메인 콘텐츠 중 하나인 건물인데요. 대부분의 유저들은 배합 목장에 많은 시간과 재료를 투자합니다. 하지만 교배 거점을 따로 만들 정도로 건물 크기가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목장 기능은 하면서 공간은 최대한 적게 사용하는 방식으로 건설해봤습니다. 공간 절약을 위한 건설 방법입니다. 재접속이나 유저 이동으로 인해 아래로 내려오는 버그나 수면병 같은 버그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우선 5 곱하기 5로 토대를 깔아줍니다. 1층 공간은 자유롭게 활용하기 위해 가운데 토대 양쪽에 벽을 두 칸 위로 올립니다. 중앙 지붕을 시작으로 외곽 테두리를 연결해서 건설해줍니다. 복잡하신 분은 그냥 5 곱하기 5로 깔아주셔도 됩니다. 구석 지붕으로 이동해주시고 가운데를 바라보고 배합 목장을 건설해줍니다. 목장 가운데 기둥 위치를 잘 확인해주세요. 꼭 공중에 뜬 상태여야 합니다. 자세한 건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앙 지붕을 제외한 나머지 지붕을 부숴줍니다. 다시 벽 두 칸을 올리고 다시 지붕을 설치해줍니다. 아까 기둥 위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알 부분은 두 칸 높이로는 지붕이 걸리기 때문에 일직선인 기둥의 위치로 확인하며 알 모형을 뒤로 빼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붕을 마저 설치해줍니다. 지붕을 다 건설했다면 구석으로 이동해 아까와 같이 배합 목장을 설치해줍니다.
다시 중앙 지붕을 제외하고 해체하면 완성입니다. 이게 최대한 압축해본 배합 목장입니다. 이 지붕들은 필수적인 역할로 목장을 지탱하고 배합 목장 팔들의 최소한의 공간이며 처음에 팔 배치하거나 버그로 다시 배치를 할 때 필요한 바닥입니다. 배합 목장의 침대나 먹이를 따로 챙겨주지 않아도 됩니다. 케이크는 질풍점프로 배치하시면 되고 알을 먹을 때는 갈고리 총이나 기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알은 목장과 같은 높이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원활하게 먹기 위해서는 바닥이 필요합니다. 이건 제가 예시로 만들어본 모습입니다. 정중앙 배합 목장을 지탱하는 지붕만 부서지지 않는다면 필요한 부분에 벽이나 계단을 설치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목장과 계단이 연결될 경우 팔들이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유저만 이동 가능할 정도의 공간만으로 만들었습니다.
배합 목장은 공중으로 해서 사용 못함.
공중 배합 목장은 건설은 가능하나 맨 아래 배합 목장을 제외하고는 팔 배치가 거의 불가능하고 알은 목장과 같은 높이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불편함과 문제가 있어서 가운데 지붕으로 지탱하는 방법으로 바꿨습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이나 팁입니다. 지붕은 파괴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레비드라, 아그니드라 같은 특대형 팔의 경우 맨 위층에 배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2층 목장에 배치한 경우 덩치가 커서 3층에 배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알은 최대 20개까지 바닥에 쌓이며 교배계 이지는 끝까지 차 있어서 21개까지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목장이 부서지면 케이크가 증발한다고 하는데 사실 운반 팔들이 먹이 상자로 옮기는 겁니다. 요약해보자면 높이를 3칸 쓰던 건축을 2칸으로 줄였으며 5 곱하기 5 사이즈를 사용하던 바닥 사이즈를 1칸으로 줄였고 아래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바꿔봤습니다. 앞모습과 지금 모습은 목장으로 기능은 동일하고 공간은 더 넓어졌습니다. 배합 목장에 많은 요청이 있어 최대한 기능은 작동하고 작게 만들어 보려고 만든 모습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